서구의회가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행정사무감사를 위한 정례회를 열었습니다. 첫날 본회의에선 의장단 구성을 놓고 벌어진 파행이 계속되는 한편 최근 무산된 검단 스마트시티 사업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상임위원장 자리를 놓고 여야 간 갈등으로 의사일정 파행이 계속된 서구의회. 칠 대 후반기 들어 열린 이 차 정례회에선 처음으로 전 의원이 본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오 개월여 만에 정상화되는가 싶었지만 첫날 본회의부터 또다시 여야 의원 간 막말과 고성이 오갔습니다. 자유발언을 신청한 더민주 문순석 의원이 의장단 선출에 문제 제기를 했고, 이에 여당 의원이 격분했습니다.
의장 선출 과정에서 민주당의, 더불어민주당의 의원이면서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타당 의원의 지지와 야합에 의해서 선출된
야합이라뇨!
아, 듣고 이야기하세요.
이 양반 진짜 정신이 나오고 무슨 야합이야!
아, 조용하시고 일단 진행.
한편 천성주 의원은 최근 사업이 무산된 검단 스마트시티에 대해 유정복 인천시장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무책임한 행정이 어디 있습니까? 왜 이런 피해를 주민이 져야 합니까? 그동안 지역이자로 약 천억 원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피 같은 세금을 누가 책임집니까?
천 의원은 스마트시티 사업 무산에 대해 의회 차원의 규탄 성명서 채택도 제안했습니다. 서구의회는 다음 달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 차 정례회에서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이천십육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